편집상 부문 수상자는요, 영화 탄생의 박곡지 편집 감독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시상에는 김두호 신영문화재단 상임이사장님께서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그 탄생으로 이 편집상을 받아서 무척 기쁩니다. 여러 번 많은 상을 받았지만 이 작품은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었거든요. 이 작품에서 제가 맡은 역할은 편집만 아니라 제작도 같이 담당을 했었어요. 얼마 전에 부산국제영화제를 참석했었는데 GV를 하는데 한 관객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탄생을 20번을 봤어요. 보면 볼수록 더 좋고 더 새롭다. 그래서 그 관객이 저에게, 감독님에게 영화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해야 될 분이 많아요. 조금 제가 얘기 수상소감이 좀 긴데요. 네. 이 영화를 만들어주신 박흥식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영화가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많은 돈을 들여갖고 찍은 영화인데 기쁘게 이 영화에 투자를 해주신 남상원 회장님과 박유진 신부님이 시작을 알린 영화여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기 안성기 선배님 계신데 조금 몸이 아프신데도 저희 영화에 출연을 힘든 상태에서도 출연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스태프, 연기자 모두 한마음이었던 영화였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해야 될 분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제가 계속 감사 인사를 계속 할 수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그 귀한 편집기사 이윤희 씨와 저희 아이들 혜민 부민에게 감사하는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